통행권이 정상 발급되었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잠시 후 대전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네, 오늘은 지리산 1박 2일로 다녀올 건데요. 지금 서청주 IC 진입하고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네, 지리산 백무동 탐방지원센터 쪽으로 내비 찍고 가는 길입니다. 도착하면 9시 반 정도 될 것 같네요.
잠시 후 오른쪽에
지리산 톨게이트
요금 8,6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도착했고요. 19km만 더 가면 되네요. 네, 백무동 탐방지원센터에 도착했고요. 네, 여기. 네, 오늘은 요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세석 대피소에서 점심 먹고 장터목 대피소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장터목 대피소에서 오늘 잠을 자고요. 내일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천왕봉 가서 일출 보고 다시 내려와서, 네, 오늘은 내일은 이제 세석 대피소로 안 가고 장터목 대피소에서 바로 백무동 탐방지원센터 주차장 쪽으로 내려오겠습니다.
백무동 탐방지원센터가 보이네요. 저기 앞에 가면은 직원분이 예약자 명단 보면서 이제 아이젠 가지고 오셨냐고 이런 거 간단하게 물어볼 건데요. 한번 들어봅시다. 직원분이 안 계시나 보네요. 네, 왼쪽으로 가면 장터목 대피소로 바로 올라가는 거고요. 저는 세석대피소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5.2km 왔네요. 세석 대피소까지 1.3km 왔습니다.
네, 저기 세석대피소가 앞에 보이네요. 지금 알맞게 배가 고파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가면 딱 맞을 것 같네요. 네, 산에 오면은 설거지를 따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물티슈로 닦아가면서 이렇게 먹어야 돼요.
장터목 대피소까지는 3.4km고요. 보통 한 2시간 정도 걸려서 가니까 시간은 많이 남네요. 이제 2시인데 천천히 경치 구경하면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바람이 엄청나네요. 몸 조심하라고 하네요. 네, 저기 앞에 장터목 대피소가 보입니다. 지금 3시 반인데 생각보다 일찍 왔어요. 네, 여기는 매점이랑 이제 숙소 있는 곳이고요. 오른쪽에는 주차장이 있습니다. 네, 내일 일출을 안 보고 오늘 일몰을 보러 갔다 오려고 했는데 통제 시간이라.
와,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한 20m만 내려가면은 물 나오는 곳이 있어서 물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한 20, 30m만 내려오면은 식수대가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나요? 물 나오는 게 너무 조금씩 나와서 먼저 기다리던 분은 날진 통에 1리터 통에 반만 받고 올라가시고, 저보다 먼저 내려오셨던 분이 있는데 <laughs> 그냥 올라가셨어요. 물 나오는 거 보고. 다행히 저는 옷을 따뜻하게 입고 나와서 기다려볼 생각입니다. 이거 한 10분은 <laughs> 넘게 받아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네요. 사 먹기는 또 아깝고.
네, 물 10분 넘게 받았는데 이만큼 받았어요.